어느 포구를 가보면은 이 빨간 등대와 하얀 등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빨간 등대와 하얀 등대가 있다는 것은 피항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구조가 가능하고 그만큼 크다는 신호를 암시를 해주고 있어요. 어떤 때는 빨간 거, 어떤 건 하얀 거, 이 두 개가 다 있다는 거는 포구가 크고 피항, 그 다음에 구조, 긴급 상황이 발생하는 모든 대처가 다 가능하다는 뜻입니다.